프로토스 캠페인 저항. 사악한 저그 초월체는 파괴되었고 이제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어는 연기나는 폐허가 되어버렸다. 이거 스타크래프트 오리지널에서 캠페인 마지막에 저르게 됐죠. 저그 초월체는 그 테사다르가 우주선에
에레드크릿님이 플토와 테란은 임무 개수가 적어서 금방 끝날 겁니다.
예, 그, 그 뭐냐 <laughs> 테사다르가 그 다크 템플러의 힘을 이용하고 자기의 힘을 또 융합을 시켜서 그 함선으로 자폭을 해서 저걸 초월체를 파괴했고, 그 이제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이미 저그가 침공을 해가지고 이제 프로토스의 고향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살아남은 프로토스 세력의 집행관인 당신은, 아, 어제에 이어서 바로 또 프로토스 세력의 집행관으로, 제가 행정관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새벽까지만 해도 이제 집행관으로 승급했나요? 하여튼 그리고 집행관인 당신은 사면 초과에 몰린 동족을 재결합하고 아직도 아이어의 그을린 벌판을 의식 없이 배회하는 굶주린 저그로부터 구해내야 한다. 저그가 이제 초월체인 그 정신, 정신 지배하는 그 우두머리가 사라져서 예, 제대로 된 생각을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어 탈출.
안녕하시오, 집행관. 우린 모두 위대한 테사다르의 죽음을 애도하지만 이제 생존할 방법을 찾아야 하오. 테사다르가 스스로를 희생하며 초월체를 파괴했지만 아직도 수많은 저그 무리가 파괴된 우리 고향에 활개치고 있어. 이제 우리는 우리를 이끌 대의회나 위대한 함대들의 보호 없이 스스로 살아남아야 하오.
알다리스와 제라툴 같습니다.
알다리스 말이 맞소.
예, 제라툴이죠.
앞서 보았듯이 저그는 우리를 몰살시킬 때까지 광란을 멈추지 않을 거요. 나는 마지막 차원 관문으로 모두 후퇴한 후에 저그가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이동할 것을 제안하오.
외람된 얘기지만 제라툴, 프로토스는 적 앞에서 도망치지 않소. 아이어는 우리 고향이니 바로 여기서 우린 끝까지 저항할 것이오.
대의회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은 이제 죽었어, 알다리스. 자부심에 눈이 멀어 스스로를 파멸로 몰고 갔지. 그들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살아남아야 복수를 할 수 있어. 집행관, 피난처로 적합한 곳을 알고 있어. 샤쿠라스야. 내 동족, 다크 템플러의 고향이지.
그대 동족이라고? 그들에겐 우린 폭군일 뿐이오. 우릴 받아들일 리가 있겠소?
내가 그대의 대의를 따르기로 하지 않았소?
모든 존재가 대의회처럼 용서를 모르는 건 아니오, 알다리스.
그대 말이 맞소. 집행관, 제라툴이 차원 관문으로 우리를 이끌 거요. 관문을 확보하면 피닉스와 새 법무관 아르타니스가 살아남은 동포를 차쿠라스로 인도할 거요.
집행관님, 저는 아르타니스입니다.
음?
비록 최근에 법무관으로 임명되었지만 제가 기사단의 명예와 전통을 받들 것은 의심치 마십시오.
아, 그래? 이제 후임도 한 명 들어왔네요. 음.
친구들, 우리도 같이 가도 될까? 저그 놈들과 함께 남느니 어디로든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레이너 사령관, 늘 그랬듯이 그대 도움은 언제나 환영하오. 함께 해주면 영광이겠소.
레이너도 그 마지막 전투에서 참여했다고 이제 같은 동료처럼 돌아, 같이 돌아다닙니다. 아르타니스라고 후임도 한 명 들어왔고, 알다리스, 제라툴, 레이너. 자, 목표 제라툴을 차원관문으로 이동. 제라툴은 생존해야 된다고 돼있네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툴
카스나라닥.
아주 공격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막 저그들이 막 날뛰고 있어요.
이 나이더스 커널을 파괴해서 저그의 지원 병력을 차단해야 하오. 엔타라둔.
무슨 질럿들이 발업도 안 돼 있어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자, 이제 갈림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쪽은
엔타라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네, 뒤로
카스나라다.
썰어. 제라툴 썰어. 그렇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날 찾았나?
썰어. 까라까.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이쪽 길도 한번 가야 되나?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가자 가자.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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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야 아니야. 빠져 빠져. 아이 빠져 빠지라니까 있어. 아이 바보들아, 빠지라니까. 아이 참. 어렵게 모인 병력들이 다 죽었잖아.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 아깝게 왜 싸우고 그래. 빠지면서 싸워야지. 제라툴 썰어 썰어.
이루어지리라.
라툴이면 썰어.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썰어, 썰어.
그리하겠다.
칼라수스 신중
카스나라다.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뭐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질럿들이 발업도 안 돼 있어요.
카스나라다. 엔타로아둔.
이쪽으로 가면 또 지원군이 또 나타날 수 있으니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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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 안 나와? 아이 참, 뭐 없었습니다.
카스나라다. 음? 카스나라다.
뭐라도 있는 줄 알고 와봤는데 특별한 건 없었어요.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뒤로 뺄 때 쫙 뺐어야 되는데
날 찾았나? 날 찾았나?
불필요한 희생이 있었습니다.
날 찾았나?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 제라툴 좀 빨리 와.
음?
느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그래, 일로와, 합류해.
이루어지리라.
뽀개, 뽀개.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음?
제라툴 니가 항상 앞에 가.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썰어. 야, 니들 이리로 올라와.
음?
같이 싸우자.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 또 죽었어?
카스나라다.
저글링 따위한테 죽고 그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블레싱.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다 썰어줘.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아이, 요걸 썰어. 딴 거를 치고 있어.
그리하겠다.
아이,
카스나라다.
썰어.
이루어지리라.
데미지 백짜리를 주란 말이야.
카스나라다.
아, 제라툴 체력이 육십밖에 안 돼서 쉴드는 사백이나 되는데
카스나라다. 찾았나?
쉴드가 까이면 순식간에 죽거든요.
카스나라다.
이쪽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날 찾았나?
이쪽으로 가자. 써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썰어 썰어 제라툴.
날 찾았나?
그렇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죽여 죽여. 오, Overlord. Dragoon 사업도 안 돼 있어요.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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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엔타로하던 제라툴님, 이 근방에 남은 병력은 이게 전부입니다.
너무 많은데 병력이.
차원 관문의 위치는 파악했지만 상당한 규모의 저그 병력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일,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
음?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압도적인 힘으로.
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요거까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나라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일, 이, 삼,
그대의 생각은?
날 찾았나?
일, 리사수,
나라다.
리사수, 썰어! 제라툴. 전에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일로와. 뒤로 와. 아이, 뒤로 오라니까. 야, 그래. 썰어.
카스나라다.
이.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어. 누가 오염됐어? 너야? 아이, 참. 오염되고 그래, 왜. 일, 삼, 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일, 이,
내 생각은
이게 이게
날 찾았나? 날 찾았나?
따라버려. 이쪽에 뭐가 있나? 죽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너 혼자 한번 갔다 와봐. 너 체력 없지? 일로와. 이쪽 한번 갔다 와봐. 혹시 동료라도 구출해 올 수가 있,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이동하고 오겠습니다. 빨리 가, 빨리. 아, 달리기가 느려서.
원하는 바를 말.
누가 자꾸 감염을 시켜요. 와, 빨리 와, 빨리. 시간 없어. 여기 동료 있는지 없는지만 봐. 이럴 줄 알았어. 동료 있을 줄 알았죠? 빠져! 빠져! 그렇지.
아, 전장에서 형제들과 조우하니 정말 반갑.
내 이럴 줄 알았다. 동료가 있을 줄 알았어. 여기가 끝이고. 어? 가자.
부름에 응하리라. 같은 생각이
올솔 룩터링.
원하는 바를 말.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뒤로 빠져. 그렇지.
카스나라다.
야, 드라군.
생각은
일로와, 일로와. 멍청하게 좀 움직이지 마. 얘들 빨리 와.
카스나라다.
야, 너 왜 그래? 왜 그래 멍청하게 왔다 갔다 해.
날 찾았나?
아니, 진짜 가만히나 있어, 너는. 그냥.
음?
예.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일로와. 너는 오염됐으니까 너는 사쿠라스로 갈 수 없어.
뜻을 받들어.
너도, 너도 감염됐으니까 사쿠라스로 갈 수 없어.
부름에 응하리라.
이 번, 일 번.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오염된 친구들은 같이 갈 수 없어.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스나라다. 응?
야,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집행관, 차원 관문에 도착했소. 저그 무리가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 칼라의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야 하오.
이제 알아서 다 도망가 버린다. 일로. 야, 너희들도 그냥 들어와 임마. 어? 레이너
자네 동족을 관문으로 내보내는 데만 집중하라고. 모두 대피할 때까지 페닉스와 내가 어떻게든 버텨볼 테니까.
버틸 필요 없는데. 적은 녀, 이 녀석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자, 이렇게 해서 승리.